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노화를 늦추고 활력을 오래 유지하려면 식습관 외에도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이 정말 중요해요. 아래는 과학적으로도 권장되는 노화 예방 생활 습관들이에요. 1. 규칙적인 운동. 주 35회 하루 30분 이상 유산소 운동, 걷기, 수영, 자전거 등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량 유지와 대사 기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2. 충분한 수면. 하루 78시간의 숙면은 세포 재생과 면역력 유지에 필수적이에요. 수면 부족은 피부 노화와 기억력 저하를 가속화할 수 있어요. 3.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염증을 유발하고 노화를 촉진해요. 명상, 요가, 취미 활동 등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갖는 것이 중요해요. 4. 자외선 차단. 햇볕은 비타민 D를 만들어주지만 과도한 자외선은 피부 노화의 주범이에요. 외출 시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세요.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5. 금연과 절주. 흡연은 피부 탄력을 떨어뜨리고 음주는 세포 재생을 방해해요. 가능한 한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좋아요. 6. 장 건강 관리. 유산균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은 장내 환경을 개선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장 건강은 전신 건강과 직결돼요. 7. 사회적 관계 유지. 친구나 가족과의 교류는 정서적 안정과 인지 기능 유지에 큰 도움이 돼요. 외로움은 노화를 앞당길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요. 이런 습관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단순히 젊어 보이는 것뿐 아니라 삶의 질 자체가 달라질 수 있어요.